안녕하세요. 백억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다나와라는 기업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기업을 분석하기에 앞서서 일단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일단 제가 이 컨텐츠를 제 지인들한테만 좀 이렇게 가볍게 시작을 하였는데 어쩌다 이 유튜브 알고리즘을 따라가다 이제 좀 새로 오신 분들이 조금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그분들을 위해서 좀 다시 컨텐츠에 대해서 설명드리자면, 일단 제 콘텐츠는 저희의 노후 자금을 위해서 우리가 지속적으로 투자를 계속 해나가자는 그런 이유에서 시작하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저랑 같이 투자를 하고 계신 분들께 이러한 이러한 종목이 여러분 포트폴리오에 담을 만해요. 이런 콘텐츠, 이런 제목들을 가지고 이런 종목을 하나씩 소개를 해드리는데, 근데 이제 여러분이 아셔야 되는 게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이 무조건 계속 오르고 여러분을 부자로 만들어줄 것이다. 결국 그런 말을 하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제 저희가 결국 이제 분산 투자를 하는 이유에는 정말 극단적인 상황을 꼭 이제 대비해서 정말 한 기업에 올인을 하면 이제 이 기업이 이제 무조건 잘 되리라고 우리가 몇십 년까지 보장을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극단적으로 우리가 아무리 이 기업이 지금 상황이 좋고 미래에 좀 흔들릴 수도 있기 때문에 분산 투자가 기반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자극적인 그런 유튜브 방송이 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방송을 보시고 이제 올인을 해서 몰빵, 대출해서 투자하는 그런 콘텐츠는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분산 투자를 여러분들한테 꼭 말씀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 분산을 하실 때 분할 매수, 분할 매도 이런 시간에 대한 분산을 하시고 여러 종목을 나눠서 종목에 대한 분산을 하셔서 이런 투자를 저는 말씀드리는 콘텐츠이기 때문에 만약에 새로 오신 분들이라면 이러한 점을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저의 그냥 의견을 그냥 이 콘텐츠를 통해서 말씀드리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제 의견을 그냥 동의하시고 만약에 괜찮다 생각하시면 여러분의 포트폴리오에 이제 담아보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뭐 보장을 하고 이제 그러는 콘텐츠가 아니에요. 여러분 포트폴리오 그냥 담아보시고 이제 여러분들이 동의하시면 여러분들이 그냥 제 생각을 저랑 콘텐츠에 그냥 보시고 확인이 되시면 그냥 여러분들이 결정하신 거니까 제가 그런 약을 파는 콘텐츠는 아니다. 그런 걸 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바로 이제 다나와라는 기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나와에 대해서 일단 제가 정리한 엑셀 한번 봐볼게요.
일단 다나와라는 기업에 대해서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거고 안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 쉽게 말하면 이제 가격 비교 서비스 플랫폼입니다. 이 회사가 어떻게 처음에 비즈니스 모델이 생겼냐면 여러 가지 전자제품 있죠. 컴퓨터가 핵심이에요. 보통 컴퓨터를 살 때 용량 메모리나 램이나 그리고 어떤 목적에 따라서 정말 다양하잖아요. 가격대도 다양하고 게임별로 사느냐, 업무용으로 사느냐, 이런 거에 따라서 이제 가격도 다르고 이러다 보니까 좀 자세한 정보가 많고 복잡해요. 그래서 이러한 것을 자세하게 설명하고 이러한 이러한 사용자는 이러한 가격대가 좀 괜찮아요. 이런 식으로 괜찮게 소비자들이 효율적으로 자금을 잘 사용할 수 있게 이제 그런 소개해 놓은 플랫폼이에요. 그래서 이런 컴퓨터 기기를 시작해서 이제 여러 사람들의 신뢰를 받고 점점 여러 가지 카테고리를 확장해서 지금은 가전제품, 일상생활에 있는 모든, 심지어 자동차 그리고 중고시장까지 정말 수많은 카테고리를 포함하여서 가격 비교 서비스를 제공하는 플랫폼입니다. 그러면 이제 기업 소개 쪽에 제가 작성해 놓은 걸 이제 인터넷에서 요약한 거를 써놓은 건데요. 쉽게 말해서 전문적인 정보를 이제 쉽게 설명해 놓은 플랫폼, 그리고 이 비즈니스 구조를 보면 이런 가격 비교 서비스를 이제 제공을 해주고요. 그리고 그런 거래가 발생했을 때 거래 연계 수수료를 이제 이 기업이 확보하고, 그리고 이 플랫폼을 통해서 노출된 광고가 있잖아요. 그런 광고를 통해서 광고 수익을 확보하는 그런 식입니다. 그래서 재무 구조를 이제 봤을 때 매출도 꾸준히 증가하고 영업이익도 순이익이 정말 30%씩 꾸준히 계속 증가하더라고요. 코로나 이제 최근에 2018년, 19년, 20년 그런 이제 미중 무역전쟁이나 코로나 같은 상황에서도 계속 증가하는 추세예요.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온라인 거래를 계속 증가하는 추세이고, 이 다나와라는 기업이 전자제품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생활 소비까지 확대해 가면서 이제 그런 매출 구조가 점점 늘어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악조건인 경제 상황 속에서도 좋은 매출 상황이 늘어나고 그런 상황에서 재무 구조가 점점 좋아지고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기업의 시가총액은 지금 3,700억 정도예요. 최근에 이제 공매도 세력이 워낙 이 주식을 좀 많이 쳐가지고 좀 많이 내려갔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바닥을 찍고 조금씩 계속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제 PER 주가 수익 비율이 이제 한 12배 정도 되거든요. 상당히 매력적인 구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기업을 사시고 12년이면 우리가 본전을 확보할 수 있다, 이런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정말 상당히 매력적인 구간이다. 저도 다나와라는 기업을 상당히 매력적으로 느껴져서 제 포트폴리오에 조금씩 계속 넣고 있는 상황입니다. 가격 비교 이제 이거는 한 애널리스트 분이 쓰신 보고서를 제가 요약해서 커팅해서 갖고 온 자료인데, 이제 아무래도 플랫폼을 이제 운영하는 기업이다 보니까 이제 여러 가지 제품 수수료하고 이런 광고 수익이 있다는 그런 내용이고요. 이커머스 시장이 이제 확대해가면서 이 기업도 점점 수혜를 얻는다. 아까 말한 것처럼 가격 비교 사업 모델을 통해 이제 성장을 하면서 수혜를 얻거든요. 그러면서 시장이 점점 확대해 가고요. 그리고 이 온라인 플랫폼을 사용하는 이제 사용자들이 점점 많아지면서 이 플랫폼에 수많은 사람들이 유입이 되잖아요. 그 사람들이 점점 많이 유입되면서 수많은 광고에 더욱더 노출이 되고, 그래서 정말 이중 구조로 점점 혜택이 많아진다. 그리고 이 오른쪽 부분에는 이 기업의 여러 가지 수익 구조를 설명해 놓았는데요. 아까 말한 것처럼 쿠팡, G마켓, 이런 11번가 이런 사이트들이 이제 같이 제휴를 맺고, 왜냐면 이제 여러 가격 비교를 해주고 우리가 가장 싼 사이트로 이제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거기서 팔리면 거기서 거래 연계 수수료 이렇게 발생하잖아요. 그런 식이고요. 이제 다나와가 이제 다나와 샵 다나와라고 이제 수많은 제품들도 유통해 가면서 팔아요. 가격 비교를 또 해주면서. 그리고 그런 쪽에서도 이제 수수료가 또한 있고요. 광고 수익. 그리고 이제 정보 이용료가 또 있어요. 여기서 쌓인 데이터들을 또 여러 리서치 업체 등 이커머스 플랫폼한테 또 팔 수도 있고요. 그리고 유통하는 그런 컴퓨터 전문 샵 다나와에서도 팔 수 있는 수많은 유통업체가 정말 많아요. 이 가격 비교 서비스 플랫폼에서 얻은 신뢰로 더욱더 이제 수많은 상품을 취급을 하게 되고, 이런 상품을 점점 취급하는 이 카테고리가 점점 많아질수록 다양한, 예를 들어서 가전제품, 생활, 자동차 이런 크게는 이렇게도 나뉠 수 있지만 컴퓨터 분야에서 컴퓨터 안에 들어가는 부품이 정말 많잖아요. 안에 그래픽카드라든가 또한 우리 컴퓨터 안에서 사용하는 소프트웨어라든가 운영체제 등등 수많은 것들을 추가로 다 취급을 합니다. 다나와에서. 그래서 이런 정말 이 신뢰를 기반으로 이제 이런 깔 수 있는 유통 채널이 점점 유통 취급 품목이 점점 많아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 다나와 컴퓨터라는 이제 자회사를, 종속회사를 통해서 이제 점점 이분들이 직접 PC를 또 만들기도 하세요.
그래서 이분들이 또 본인만의 메이커를 또 가지고 이렇게 파는 구조거든요. 그래서 이제 중소기업이 이제 정부 조달 사업에서 좀 더 유리한 상황이 있어서 이 사업도 계속해서 좋은 성과를 볼 수 있다, 이런 내용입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비즈니스가 지금도 점점 좋은데 앞으로도 재무적 수치로도 점점 좋아지고 사업 구조도 점점 계속 좋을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기업을 매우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고요. 그리고 한번 네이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유를 끄고 이제 네이버로 들어갈 텐데, 네이버로 봐보면 그래프 먼저 봐볼게요. 주가 그래프 보면 10년 동안 이제 조금씩 조금씩 움직이다가 꾸준히 상승하는 추세이거든요. 옛날에 2011년 정도에 3,000원 정도, 거의 지금 29,500, 거의 3만원대, 3만원 근접하죠. 10년 동안 꾸준히 한 10배 정도 올랐습니다. 꾸준히 상승하는 기업이라고 그런 기업이고요. 최근에 매매 동향을 보면 이제 외국인들 좀 많이 팔아서 좀 공매도 잔금이 좀 많았어요. 그래서 최근에 좀 많이 떨어졌었는데 지금 다시 또 올라가는 추세인 것 같습니다. 지금 충분히 계속 사도 좋은 가격대인 것 같아요. 종목 분석을 봐볼게요. 외국인 소진율 한 15% 정도. 기업 개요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런 기업 소개에 대한 내용이고요. 재무제표를 보면 18년부터 1200, 1700, 2300, 2300억대까지 2021년도 이 노란색 부분은 제 추정치예요. 지금 이대로 가면 이렇게 계속 가면 이 정도 될 것 같다. 그래서 이건 확실한 정보는 아니고요. 일단 이 정도까지 20년까지는 나온 자료이니까요. 그리고 영업이익도 매출이 성장하는 만큼 점점 당기순이익도 계속 성장하고, 자본 총계도 부채에 비해서 월등하게 많고 아주 좋은 편입니다. 돈을 계속 꾸준히 많이 버니까 자본 총계도 계속 늘어나는 거죠. 회사 잉여금이 많아지니까. 그리고 영업활동 현금으로는 꾸준히 들어오면서 투자도 이제 마이너스 빨간색이 이제 지속적으로 투자 현금 흐름을 쓰고 있다. 미래의 기업에 이제 계속 투자하고 있다. 좋아요. 재무활동 현금 흐름도 꾸준히 대출이나 부채가 있으면 갚아나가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영업이익률이 16, 16 매우 좋습니다. 순이익률도 13, 14, 이제 내년에 14. ROE 자기 자본 이익률이 자기 자본을 활용해서 얼마나 순이익을 냈느냐 이런 수치를 보는 건데 20% 정말 높은 거예요. ROE가 20%면 정말 운영을 정말 잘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수치가 정말 단기성이 아니라 꾸준히 이렇게 나오는 거면 정말 매우 좋게 평가합니다. 아까 제가 PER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은 이제 최근에 떨어졌기 때문에 12배 정도 되고요. 그래서 성장 기업 치고 정말 지금 아직 낮은 거래로 평가되어 있다. 그래서 이 기업도 여러분 포트폴리오에 추가하신다면 포트폴리오에 담아볼 만하다. 그래서 좋은 기업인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일단은 다나와에 대해서 이 정도 설명드리고요. 다음에 또 좋은 주식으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또 만약에 영상을 보시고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고 궁금하신 게 있다면 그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